제같이 기도하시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 깨우셔서 주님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올려드리는 찬송을 주여 기쁘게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백육십구 장부터 백칠십 장까지 이어서 찬송드립니다. 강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 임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맘에 성령님만이 주님 보내시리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잠잠하게 되시네. 넘쳐 흘러서 마광야 적시 열매 모두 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주신 주의 은혜로 주의 낯을 보겠네. 평화로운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크신 맘에 채우사 그 거룩하신 행케 하소서. 불같은 성령 임하사 내 맘을 밝히고 이불한 마음과 생각 저 연단하실 성령불 날 정케 하시고 온 맘에 두루 비추어 다 밝게 하소서. 한평생 나의 소원은 주 예수뿐일세. 내 약두사 늘 인도하소서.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 자의 말씀은 호세아 십사 장 사 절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사 장 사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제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천이백육십구 쪽이십니다. 호세아 십사 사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찬송 같이 한 목소리 합독하십니다. 화면에도 지금 나오고 있죠? 시작. 내가 거의 저희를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저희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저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 가지는 퍼지며 그 아름다움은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 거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저희는 곡식같이 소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이리요 할지라. 내가 저를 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또 부족한 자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기 원합니다. 온전히 제 입술을 주장하셔서 진리의 말씀만 대언하고 같이 예배하신 분들 생방 말씀 증거하는 저 역시 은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호세아 십사 장 일 절 삼 절까지 이걸 고치지 않았어요. 고쳤는데 이걸 안 고쳤네요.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 주제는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는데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얻어야 할 열매는 하나님 나라의 입성이잖아요. 이 땅에서 아무리 잘되고 뭐가 잘되고 뭐가 잘된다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면은 열매를 받는 것 같아서나 못 받게 되는 것이죠. 주님으로 말미암아 받게 되는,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죠? 우리 항상 머릿속에 생각나는, 항상 기억해야 할 단어, 십자가잖아요. 십자가와 부활과 하나님의 나라로 말미암아 뭘 얻으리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그 열매는 바로 그거잖아요. 그런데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메시지가 뭔가요? 돌아오라 이거잖아요. 돌아오라. 멸망받지 않으면 돌아오라. 그런데 아직도 돌아오지 않고 있잖아요. 어제도 말씀 가운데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 주님을 떠났지만 다시 돌아와서 주님께 찬송 올려드리는 걸 상소받는 것보다도 송아지 받는 것보다 더 기뻐하신다 그랬어요. 호세아 십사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보면 내가 저희의 패역을 고치고 즐거이 저희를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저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이제 주님 앞에 돌아오면 주님은 과거에 또 안 하시고 기쁘게 이렇게 주님이 불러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나의 진노가 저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얼마나 잘못했을 때, 얼마나 도저히 참을래 참을 수가 없는 그러한 상태. 그런데 그러니까 그 찬송을 들으시고 주님이 다 용서해 주시고, 집 나간 자식이 돌아왔을 때 반가이 맞이하는 그 부모는 자기가 뭐, 뭐 제대로 뭐 알고 집을 나갔겠어요? 뭣도 모르고 나갔다가 방황하다가 돌아오니까 어? 잃어버리 얼마나 기뻐해요.